자, 랜더스 더블헤더 1차전 승리했습니다.
성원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블헤더 1차전이 종료되었습니다. 더블헤더 2차전은 약 1시간 뒤에 개시됩니다. 관람객 전원 퇴장 후 재입장이 시작되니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관람객 퇴장 후 더블헤더 2차전 재입장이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1차전 승리의 선수단 이제 인사 올리겠습니다. 인사드릴 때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랜더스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자, 금일 MBB데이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시상식 이후에 발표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치면서 함께 해주세요. 자, 나가는 길에도 여러분 박수 치면서 더블헤더 1차전 랜더스 승리의 기쁨을 함께 만끽해주세요.
자, 플레이어 투수분 노경은!